자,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뱃말 선착장에서 해루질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쪽 지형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자, 여러분, 요거 보이시나요? 요거. 야, 사이즈 좋죠? 어휴, 굴. 아이고. 야, 굴을 먹고 있네요, 이렇게. 자, 하나 득템. 아, 박하지도 있어요. 근데 요거는 외포란이 같아. 방생. 요건 방생합니다. 자, 요것도 외포란. 외포란은 방생. 예. 요것도 외포란 방생. 요것도 외포란 방생. 요것도 외포란. 아씨, 외포란만 있네요, 이놈은. 이것도 외포란. 아, 이거 외포란만 있어요. 박하지는 엄청 많네요. 그죠? 요것도 외포란인데 거의 이제 그 알이 떨어져 나가고 있네요. 요런 거는 방생해 주겠습니다. 야, 그래. 가라, 가, 가. 방생. 야, 박하지는 엄청 많아요. 야, 요거는, 예. 자, 요거는 괜찮아요. 뭐냐? 야, 요거는, 자, 외포란이 아닙니다. 요건 가져가겠습니다. 야, 이거는 뭐냐? 잡아가지고 뒤집어 볼게요. 요거는 외포란입니다. 요건 방생. 야, 박하지는 엄청 많은데, 예, 뭐 다 외포란인 것 같아요. 야, 이거는, 요것도 외포란. 가라, 가. 아이고. 자, 요거는, 요거 외포란 아니에요. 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자, 요거 외포란 아닙니다. 자, 요거는 가짜네요. 자, 요거는 요거 외포란 아니에요.
이거는 자, 확인. 자, 요거 확인했죠? 자, 요거 외포란 아니에요. 그래, 알았어. 너 외포란 아니야. 자, 요것도 가져가겠습니다. 아이고, 박하지는 엄청 많아요. 박하지는 엄청 많아요. 자, 요거 보이시나요? 요거 소라. 자, 요거 보이시나요? 요거 소라. 야, 돌은 놔라. 돌은 놓고. 그렇지. 여기도 하나 있네요. 자, 요거 보이시나요? 쌍소라. 오, 하나, 두 개, 쌍소라. 야, 아이고, 쌍소라. 요거 보이시나요? 요거. 야, 소라 하나, 또 득템. 요거 보이시나요? 요거 소라 하나. 자, 요거 또 보이시나요? 요거 소라. 오우, 소라 많아요. 요거는 돌입니다.
구독, 좋아요.
요거 보이시나요? 요거 소라. 오우, 사이즈 좋아요. 야. 자, 여러분 요거 보이시나요? 요거? 와, 소라. 와, 여기 하나 있죠? 자, 요거 소라 또 있죠? 와, 소라 사이즈 보세요, 이거. 와, 대박입니다, 대박. 한 군데 1타 3피. 야, 대박입니다, 대박. 소라. 요거 보이시나요? 요거. 야, 사이즈. 와, 또 하나 득템.
야, 소라인가? 와, 박하지네요. 근데 애플하네요. 이런 거는 방생. 자, 요거 소라 또 하나 득템. 자, 여러분 요거 보이시나요? 요거 소라 여기 하나. 요거 보이시나요? 요거 벽에 요거 두 개. 자, 그리고 저 벽면을 보세요. 저기 소라 어마어마하게 붙었죠? 저거는 여기가 물이 깊으니까 올라가서 따보겠습니다. 저 위로 올라가서. 자, 이 속에 벽에 붙은 거. 자, 벽에 붙은 거 지금 잡고 있는 거예요. 저걸 일단 던질게요. 야, 이 속에, 자, 오, 소라 사이즈 좋아요. 자, 여기 붙어 있는 거 요거, 자, 하나 절로 따고, 자, 좀 속에 <clears throat> 여기 또 따고, 저 속에 <clears throat> 또 따고, 저쪽에 또 있어요. 야, 또 따고. 자, 그리고 여기 이거 보이시나요? 벽에 붙어 있는 거 엄청 많죠? 저 속에. 자, 요거 따볼게요. 자, 요거는, 야, 자, 영상을 지금은 안 보여요. 이따가 조가로 보여드릴게요. 위험하니까. 자, 저기서 딴 거. 자, 일단 위로 위험해서 막 이렇게 다 집어 던졌어요. 보이시죠? 이따 조가로 보여드릴게요. 자, 소라 아까 딴 거 봤죠? 소라 보세요. 제가 이거 밑에서 따서 올린 거예요, 이거 다.
야, 근데 이거 지금 엄청 많은데 이거 보세요. 담을 데가 없어 갖고 SOS를 해야 되겠습니다. 저 망태기를 쓰레기통에서 주워 왔어요. 야, 이거 여기다 담아서 갖고 갈게요. 자, 이거 하고 지금 자, 이 큰 통으로 하나 이빠이 하고 지금 자, 이렇게 많이 잡았어요. 제가 오늘 해루질 한 곳은 이쪽 선재대교, 저 보이죠? 선재대교 이렇게 더 이상 뭐 자세하게 제가 알려드릴 수는 없고, 자, 이렇게 생긴 곳에서 제가 해루질 한 겁니다.
구독, 좋아요.
자, 오늘 제가 그 선재도에 와가지고 뱃말 선착장에서 해루질을 해가지고 조과가 굉장히 좋았어요, 생각외로. 자, 조과 보십시오. 오늘의 조과. 자,
짜잔 짠 짠. 자, 요거는 우리 회원님 거고요. 요거는 우리 바생님이 선착장에서 잡아온 거고요. 요거는 몇 사람의 그 박하지가 섞인 거고요. 자, 요거는 우리 백구님의 조가입니다. 와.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선재도 뱃말 선착장에서 오늘 해루질 했습니다. 새로운 곳에서 했더니 생각외로 조과가 엄청 좋았어요. 자세한 위치는 제가 알려드릴 수가 없습니다. 생각 외로 위험할 수도 있어요. 발이 허벅지까지 빠집니다. 그러니까 그거 참고하시고 영상으로만 만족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앉아서 저 말씀드린 거는 요 허벅지까지 빠지다 보니 제가 너무 지쳐가지고 앉아서 이렇게 조과를 보여드리는 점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다 같이 우리 햇님들 고생하셨고 저도 굉장히 고생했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카트! 수고들 하셨어요.